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교 스포츠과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포수 박찬희입니다. 저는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아, 저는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무조건 영양제 먹고 씻으러 가는 루틴이 있습니다. 어, 원래는 태권도 선수가 꿈이었는데 집에서 어른들이 야구를 좋아하셔가지고 이제 권하셔서 취미로 근처 리틀 야구단에 들어갔는데 거기 리틀 야구단 감독님께서 선수반으로 올라와서 정식으로 해보라고 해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그때가 오 학년 초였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오 학년. 여기저기 수비를 나가봤는데 이게 매번 공이 오는 게 아니어서 좀 저는 지루하게 느껴졌어가지고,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매번 공이 오는 포지션이 포수더라고요. 또 어린 나이에 포수 장비 입은 모습을 보니까 또 멋있어 보이기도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가장 먼저 합격 발표가 나서 정이 간 것도 있지만 사실 인하대라는 학교를 막 세세하게는 잘 몰랐어가지고 원서를 넣을 때 야구도 잘하는 학교라고 하고 지원도 좋다 해가지고 넣습니다. 저는 일 학년 때 재능대와 시합할 때 홈런을 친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정신적으로 좀 성숙해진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 가장 많이 주셨습니다. 저는 동기 두 명, 황성호 선수랑 박민영 선수가 잘 맞습니다. 어, 선을 지키는 선에서 선후배 관계에 어려운 게 없던 것 같아요. 어, 부모님께서도 두산 베어스를 좋아하셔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두산 베어스 좋아하셨어요. 어, 어릴 때부터 딱히 롤모델을 정해놓고 시작하지 않고 제가 좋은 선수가 돼서 누군가 저를 롤모델로 하는 게 목표였어가지고 크게 롤모델은 없습니다. 어, 저는 키움 히어로즈 안우진 선수 상대하고 싶습니다. 그것도 안우진 선수. 저는 양현종 선수님 공 받아보고 싶습니다. 강점은 어, 좋은 체력과 기본기가 잘 갖춰져 있는 것 같고요. 약점은 의욕이 너무 과해가지고 그게 좀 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경기도 많이 뛰어보고 선배들 하는 것도 보면서 어떻게 경기 운영을 하는지를 가장 어, 저는 한 시즌에 이십 홈런 쳐보고 싶습니다. 저는 등번호는 이십칠 번을 달고 싶고요. 등장곡은 아주 나이스한 선수가 되고 싶어서 세븐틴 아주 나이스 하겠습니다. 어, 우선 멘탈이 좀 깨졌을 때 선배들한테 전화해서 조언도 얻고 혼자 노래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혼자 노래방 가서 좀 생각을 없애는 편입니다. 저는 불이다. 어, 승부욕과 의욕이 적당하면은 정말 좋지만 과하면 독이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불도 적당하면은 요리도 할 수 있고 몸도 녹여주지만 과하면 화재로 번져가지고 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는 안 될 확률도 높기도 했고 대학이라는 무대에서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안 되었을 때 크게 상실감이나 안 될까봐 하는 압박감은 없었지만 지금은 올해가 아니면 기회를 얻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압박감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어, 어디를 가던 그 팀에서 찾고 필요로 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이나 빠샤!